할렐루야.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성령의 불. 성경에서 불 하면 생각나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신약보다 구약시대, 엘리야 시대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엘리야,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 시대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그 시대 보수 진영, 그 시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율법을 중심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외쳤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죽이면 그것은 곧 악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믿었던 천사, 자기 지위를 떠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단이 되지 않습니까? 네. 이 세상 사람 또한 마찬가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악을 행하게 되면 사단이 되는 것입니다. 즉 사망권에 거하는 인 사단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 시대 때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왕 앞에 무릎을 꿇고 왕이 섬기는 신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섬겼던 이스라엘, 바알세불을 그리고 아세라 목상신을 섬겨서 아무리 축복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신을 버리면 아니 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모세, 여호수아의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역사가, 분명한 역사가 있는데 그것도 다른 민족의 역사가 아니라, 다른 민족을 통해서 역사신 하나님의 섭리 역사가 아니라 자신의 민족, 자신의 할아버지, 조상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어떠한 종교가 들어와도 여호와의 신을 무시해서는 아니 됩니다. 절대 짓밟아서는 아니 됩니다. 악행을 저질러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 이 땅의 기독교인들, 유교를 섬겼던 조상, 불교를 섬겼던 조상, 그들을 짓밟아서는 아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악을 저지르면 아니 됩니다. 불교인을 왜 죽입니까?
유교인을 왜 죽입니까? 네? 말로서 왜 죽이고 진짜 칼로서 왜 죽입니까? 그것은 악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 헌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무기징역, 종신형, 사형을 선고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야 시대 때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사람을 죽였습니다. 결국 어떻게 해요? 불심판이 일어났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그들은 엘리야를 통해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자기들이 내기를 했습니다. 그래 한판 붙자. 어? 엘리야가 섬기는 하나님을 짓밟아 버리자. 그러면 아니 되죠. 엘리야가 섬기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자신들이 그토록 존중했던 여호수아, 모세, 요셉, 이삭, 야곱, 아브라함이 섬겼던 그 하나님입니다. 그들을 대적한 것입니다. 정말 무지 중에 무지였습니다. 이 역사는 구약시대 때 수천 년 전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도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되풀이될 것이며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나 자신의 주관권에서도 이러한 무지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근절시켜야 합니다. 이것을 잘라야 합니다. 성령의 불을 받는 자들, 하늘에서 내려오는 말씀의 은혜를 받는 자들은 반드시 이러한 영적인 부정부패를 뿌리 뽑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의 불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네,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 하늘에서 내려오는 말씀, 사랑, 성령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